이번과 같은 왜곡과 폄훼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. 5.18 항쟁 당시 민간인 학살과 발포 명령자 규명 등 조사를 위해 발족한 5.18 진상규명위원회에 한국당 추천 후보 2명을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 거부하고 재추천을 요구한 것은 조사의 역사적 중요성에 비춰볼 때 매우 합당한 조치이다. 때이다. 이번 5.18 공청회에서 나타난 소동과 사회적 분노를 고려할 때 입법부는 국민에 대한 입법 서비스가 무엇인지 깊이 살펴야 할 것이다. 우리 80년 해직 언론인 일동은 한국당 일부 의원들의 천인공노할 망언을 강력히 규탄하면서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.
거리입니다. 잘 아시다시피 저희들은 어떤 세월을 살아왔습니까? 전생애를 팩트에 살고 팩트에 죽는 사실만을 보도하면서 그 사실을 추적하기 위해서 온 생애를 바쳐왔습니다. 광주 항쟁의 10일간의 전쟁터를 종군기자처럼 누비면서 그